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사 장 팔 절로 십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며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다 하였더라. 아멘. 어, 가진 것을 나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후함의 품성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품성 훈련을 한다라는 것은 내 본성이 아니기 때문에 훈련을 받아야지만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품성 훈련을 하는 것이고, 후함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내게 있는 것, 진짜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것이 바로 후함입니다. 아, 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첫 번째로 내가 청지기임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들었고, 두 번째로는 내 주변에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모든 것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은가? 필요한 것을 찾는 것이 두 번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찾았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나누는 것, 내게 있는 것을 나누는 것이 세 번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나눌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오래지 않습니다. 기회라는 것은 언제나 지나가게 되어 있죠. 지난주일 함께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기회가 주어졌을 때에 어떤 사람은 나발처럼 선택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아비가일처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나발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했죠. 그리고 아비가일은 현명한 사람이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눌 수 있는 기회를 붙잡으면 현명한 사람, 그 기회를 놓치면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도와줘라 이런 감동을 주실 수도 있고, 아니면 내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도와달라라는 음성을 듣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기회를 잘 붙잡게 되어지면 지혜로운 사람, 현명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수넴의 한 여인에 대하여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넴 지역은 이방 지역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섬기지 않는 나라이죠.
그러나 이 수넴의 한 여인, 하나님께서 그 행함을 귀하게 보시고 성경 말씀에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엘리사가 이 수넴 지역을 지나갈 때에 이 여인이 엘리사를 청하여서 그에게 음식을 대접을 했습니다. 참 귀한 일이죠. 그런데 더 귀한 것은 엘리사가 이 지역을 지나갈 때마다 이 집에 들려서 음식을 먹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을 때도 마음 편한 사람이 있고 또 찾아가고 싶은 사람이 있는 것처럼 대접을 받아도 불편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수넴 여인 그 가정에서는 엘리사가 지나갈 때마다 부담 갖지 않고 그 집에 들려서 식사할 만큼 편안하게 엘리사의 일행들을 대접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마음이죠. 그 마음이 엘리사에게 전달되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여인의 행함을 성경에 기록해 놓으신 이유이겠죠. 음식을 잘 대접했을 뿐만 아니라 이 여인이 남편과 의논합니다. 엘리사라는 분은 하나님의 사람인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를 섬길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음식만 대접한 것이 아니라 기거할 수 있도록 처소를 마련해 줍니다. 우리가 담 위에다가 방을 하나 만들고 그를 위하여서 침상도 놓고 그리고 책상도 놓고 촛대도 거기에 줍시다. 이렇게 준비해 놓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원래부터 방이 비어 있던 것은 아니죠. 그런데 담 위에 공간이 있으니까 거기에 작은 방 하나를 만듭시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준비합니다. 엘리사가 참 마음이 편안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 지내는 동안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엘리사의 마음에 이 가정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 아, 그리고 어, 여인을 부르죠. 여인은 내가 이 백성 중에 거합니다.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라고 했지만은 부족함이 없는 가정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엘리사가 사환을 불러서 이 가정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이가 없는 것을 알고는 여인을 불러서 내년 이맘때쯤에 네가 아이를 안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하나님의 축복이죠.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진짜 필요한 것을 더해 주신 것입니다. 이 여인이 아이를 안게 되는 것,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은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은혜를 누가 누리게 될까? 아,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하시지만은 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사람들, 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들은 누구냐? 바로 사역자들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더 풍성하게 나눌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그리고 내 주변에 필요한 사람이 무엇인가, 나눌 수 있는 만한 것이 무엇이 있는가 살펴봐야 되고, 실제로 나누게 될 때에 엘리사에게 음식을 대접하고 처소를 예비해서 거할 수 있도록 준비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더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섬김의 살 수, 삶을, 삶을 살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남은 삶이 이런 풍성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먹고 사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먹고 사는 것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복음을 증거하고 내게 있는 것을 나누어 주는 그 삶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허락하시는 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삼 장 나의 생명 드리니 이백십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삼 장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